안녕하세요, 하얀쓰입니다. 제가 이번에 한 분장은 바로 코렐라인 분장인데요. 여러분들 코렐라인 분장 어렵지 않습니다. 분장 재료가 없으신 분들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오직 다이소에서 산 재료들로만 구성된 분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렐라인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단추 분장이잖아요. 이걸 다이소에서 간단한 재료로 여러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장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다이소에서 산 필수 재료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 정말 간단하게 오천 원, 육천 원이면 모두 다 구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단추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클레이입니다. 다이소에서 클레이 아무거나 검정 색깔 있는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코렐라인의 단추는 검정 색깔이기 때문에 검정 색깔이 있는 클레이를 구매하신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분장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실입니다. 실도 무조건 필요한 필수품 중에 하나고요. 마지막으로 짠! 쌍꺼풀 액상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속눈썹 그리고 쌍꺼풀 액인데요. 평소에 저희가 라텍스를 이용해서 온갖 분장들을 만들었다면 이거는 라텍스가 없이 오로지 다이소에서 구매한 쌍액이 제일 중요한 접착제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저는 소품들을 더 준비했는데 바로 바늘, 바로 바늘과 코렐라인이 선물 받을 상자, 단추를 선물 받을 상자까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게 준비물이 끝이고요. 이제부터 이걸 이용해서 코렐라인의 단추 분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를 개봉해서 검정색만 골라줍니다. 검정 클레이를 반으로 갈라주시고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구 모양을 눌러서 동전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모양이 이뻐지게끔 다듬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의 동전 모양이 완성됐으면 굴러다니던 뚜껑으로 안쪽에 작은 원을 표시해줍니다. 원을 기준으로 테두리가 중앙보다 두툼하게끔 모양을 잡아주세요. 피자를 생각하시면서 모양을 잡으시면 훨씬 쉽습니다. 중앙에 클레이가 많다면 저처럼 클레이를 분리시켜주세요. 그럼 조금 더 납작한 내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걸로 안쪽에 원 모양을 다시 잡아주시고 원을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다듬어주세요. 다른 한쪽도 같은 과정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두 개 다 똑같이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이걸 건조시켜줄 건데요. 그 전에 뾰족한 걸 아무거나 들고 오셔서 클레이에 네 개의 단추구멍을 미리 표시해줄게요. 이제 형태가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만 건조시켜줍니다. 건조가 어느 정도 끝나면 아무거나 동그란 막대를 이용해서 단추구멍을 이쁘게 뚫어줄게요. 표시해둔 곳을 브러쉬 끝자락으로 뚫어서 구멍의 모양을 내주고 다듬어주는 작업을 반복해줍니다. 여덟 개의 구멍을 이렇게 이쁘게 뚫어주세요. 이제 마저 반대쪽 클레이도 똑같은 작업으로 이쁜 단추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단추가 완성되었습니다. 참 간단하죠? 자, 이제 가발까지 써줬고요. 이제 여기 단추 구멍 사이를 실로 메꾼 후에 눈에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정 색깔 실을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냥 단추 우리 꿰매듯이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게끔 이거를 여러 차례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꺼워질 만큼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코렐라인 제가 어렸을 때 봤는데 그때가 얼마 어려 진짜 어렸을 때예요. 완전 어렸을 때인데 몇 살이었더라? 초등학교 때 봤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초등학교 고학년 때? 그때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일반 애니메이션인 줄 알고 봤는데 그러니까 보니까는 그게 아닌 거야.
완전 완전 스릴러였던 거지. 가짜 엄마가 마녀로 변할 때 있잖아요. 그때 진짜 충격을 많이 먹었는데 그때 진짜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우리 엄마도 그런 게 아닐까. <laughs> 그래서 밥 먹는 시간에 엄마 얼굴 뚫어져라 쳐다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매듭을 지어줄게요. 어느 정도 다 이거를 해줬으면은 매듭을 정확하고 꽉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단추를 하나 완성했고요. 이게 이제 눈으로 이렇게 가게 될 겁니다. 여기도 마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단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매니큐어라든지 니스를 바르면 조금 더 반짝반짝 거리면서 단추 느낌이 더 강해지는데 여기 좀 더 단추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니큐어라든지 니스라든지 발라서 한 몇 시간 정도 그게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신 후에 작업을 진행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상태로 이제 분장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두 개를 눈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 눈의 위치를 어느 정도 딱 잡아주신 후 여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눈에 닿는 면적이 저는 지금 화장품으로 <laughs> 표시가 됐는데 여기에다가 제가 다이소에서 사온 쌍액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쌍액의 팁을 드리자면은 쌍액은 약간 조금 투명해졌을 때 붙이는 게 제일 잘 붙거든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퍼트려서 이런 식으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살짝 불어주면은 더 잘 붙거든요. 그래서 여기 느낌을 이대로 넣어줘서 눈을 몇 번 깜빡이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눈 감았다 떠도 안 벗겨지는 게 확인됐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나머지 하나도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가 착붙이에요. 여기 콧대 라인 쪽으로 착붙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식으로 착붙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붙었습니다. 아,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런 식으로 코렐라인의 단추는 코스프레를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요. 전 여기서 조금만 더 좀 호러스러움을 가미하기 위해서 그 피를 조금만 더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피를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이건 제가 아마존에서 산 피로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요. 한 요 정도? 제 얼굴만한 크기가 한 사천 원, 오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 배송비는 한 육천 원 정도 <laughs> 들었고요. 저는 아까 쌍액에서 나온 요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아이고! 아이고!
해주고 여기 두 갈래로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두 갈래로 돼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여기가 콕 찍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주면은 뭔가 피눈물 흘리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실제로 제일 좋은 방법은 떨어뜨리는 거예요. 얘를 실제로 이렇게 퍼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요거를 매번 반복해줍니다. 귀찮기는 한데 똑같은 데 찍다 보면은 얘가 알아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 구간이 생겨요. 그럼 그때 약간 또르르? 또르르 하고 흐르는 그 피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 피가 두 겹으로 쌓이면서 약간 상처를 진짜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도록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다이소에서 단 오천 원으로, 엥, 적어도 한 단 육천 원으로 할 수 있는 코렐, 아, 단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코렐라인 분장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붙이는 것까지, 접착제까지 제가 라텍스 대신해서 할 수 있게끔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제 눈은 매우 매우 잘 보이는 <laughs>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어떤 모습인지 어떤 느낌인지 지금 아주 카메라 캠으로도 완전 잘 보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코렐라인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납득하실 만한 이 단추구멍 눈 확실히 재현해냈습니다. 진짜 말리는 시간 제외하고 삼십 분도 안 걸리는 분장입니다. 그래서 삼십 분도 안 걸리는 분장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분장들 중에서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할 수 있는 분장들이 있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장이라든지 제가 해봤으면 좋겠는 메이크업 혹은 또 분장 그런 것들은 모두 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전 항상 댓글로 소통할 준비가 완벽히 되어 있기 때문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거기다가 댓글까지 해주신다면 저는 정말 여한 없이 <laughs> 여한 없이 다양한 분장들을 연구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하바! 안녕! 어, 근데 진짜 대박이다. 개 잘했는데?